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백삼십사. 다리케아로 가자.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오일. 예수께서 집에 돌아오신 때는 밤이다. 소리 없이 정원으로 들어오셔서 잠깐 동안 어두운 부엌 앞에서 걸음을 멈추신다. 부엌이 비어있는 것을 보신다. 자리와 침대들이 있는 두 방으로 가신 거기에도 사람이 없다. 갈아입은 옷들만이 방바닥에 널려 있어 사도들이 돌아왔음을 알려준다. 얼마나 조용한지 사람이 살지 않는 집 같다. 예수께서는 그림자보다도 소리를 덜 내시며 계단을 올라오시는데 흰 달빛 속에서 흰 빛깔로 옥상에 이르신다. 그리고 옥상을 한 바퀴 도신다. 예수께서는 소리 없이 움직이는 유령과도 같으시다. 빛을 발하는 유령. 빛나는 달빛 아래 예수께서는 더 호리호리하고 커 보이신다. 예수께서는 위층 방문에 걸려있는 커튼을 젖히신다. 커튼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와 같이 방에 들어간 때부터 내려져 있었다. 방 안에는 사도들이 요한의 제자들과 마나엔과 같이 떼를 지어 또는 혼자서 앉아있고 베드로의 무릎을 베고 잠이 든 마륵지암도 있다. 달이 열린 창으로 해서 인광과 같은 빛으로 들어와 방을 비추는 일을 맡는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다. 방바닥 자리에 앉아 자는 어린아이를 빼놓고는 아무도 자지 않는다. 예수께서 조용히 들어오시는데 토마가 제일 먼저 보고 소스라쳐 놀라며 아이고 선생님 하고 말한다. 다른 모든 사람도 몸을 움직인다. 베드로는 성급한 탓으로 벌떡 일어나려고 한다. 그러나 아이 생각이 나서 마륵지암의 갈색 머리를 그가 앉았던 의자에 기대놓고 조용히 일어난다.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예수 가까이에 온다.
그동안 선생님은 고통을 많이 겪은 사람과 같은 피곤한 목소리로 그들의 고통을 말하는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아에게 대답하신다. 이해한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만이 어떤 죽음에 대해서 슬픔을 느낀다. 알고 또 믿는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요한은 우리와 갈라져 있지 않다. 전에는 우리와 갈라져 있었다. 전에는 우리를 갈라놓기까지 했었다. 나와 같이 있느냐 그와 같이 있느냐였다. 이제는 그것이 끝났다. 요한이 있는 곳에 내가 있고 요한은 내 곁에 있다. 베드로가 젊은 머리들 가운데로 반백이 된 그의 머리를 들이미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말씀하신다. 요나의 시몬아, 너도 울었느냐? 그러니까 베드로는 평소보다 더 쉰 목소리로 말한다.
예, 주님. 저는 요한의 제자였으니까요. 또 그리고 또 그리고 그리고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안식일이 매우 고통스러울 것이라고 슬퍼한 것을 생각하니 그렇습니다. 이번 안식일이야말로 슬픔의 안식일입니다. 저는 더 아름다운 안식일을 지내려고 어린아이까지 데려왔었는데요. 오히려 그 반대가 되었으니.
요한의 시몬아, 낙심하지 말아라. 요한은 없어진 것이 아니다. 네게도 이 말을 한다. 그리고 그 대신 우리는 잘 교육받은 제자 세 명을 얻었다. 아이는 어디 있느냐?
저기서 자고 있습니다, 선생님.
예수께서는 조용히 자고 있는 작은 갈색 머리에 몸을 구부리시고 자게 내버려 두어라 하고 말씀하신다. 그런 다음 저녁 식사를 했느냐? 하고 또 물으신다.
안 먹었습니다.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디로 찾아가야 할지도 모르고 해서 늦어지시는 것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선생님도 잃은 것으로 생각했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함께 있을 시간이 있다. 자, 저녁 준비를 하여라.
그 다음에는 다른 곳으로 가기 때문이다. 나는 친구들 사이에서 외따로 떨어져 있을 필요가 있는데 내일 우리가 여기 있으면 언제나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겠기 때문이다.
그런데 저는 맹세코 그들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특히 바리사이파 사람들의 영혼의 뱀과 같은 술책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우리들을 향해 빙글거리는 웃음이 새어나오기만 해도 위험할 것입니다.
시몬아, 침착해라. 그러나 나도 그 생각을 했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를 데리러 돌아왔다. 식탁 양쪽에 켜놓은 작은 등잔불로 얼굴빛이 변한 것이 더 잘 보인다. 오직 예수만이 엄숙한 위엄을 잃지 않으셨고 마륵지암은 자면서 미소를 짓고 있다.
아이는 먼저 먹었습니다.
하고 베드로가 설명한다. 그러면 자게 그냥 두는 것이 더 낫다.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에서 음식을 바치시고 조금씩 나누어 주시는데 그것을 모두 마지못해 먹는다. 그래서 저녁 식사는 금방 끝난다. 이제는 너희가 무슨 일을 했는지 말하여라 하고 예수께서 그들의 용기를 북돋아 주시려고 말씀하신다.
저는 빌립보와 함께 벳사이다의 시골에 갔습니다. 저희는 복음을 전하고 병든 어린아이 하나를 고쳐주었습니다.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사실은 시몬이 그 애를 고쳐주었습니다. 하고 필립보가 자기의 것이 아닌 영광을 제 것인 채 하지 않기 위해서 말한다.
아이고 주님, 저는 제가 어떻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 어린 병자가 불쌍하기에 진심으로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애에게 기름을 바르고 제 투박한 손으로 문질렀습니다. 그랬더니 그 애가 나았습니다. 그 애의 얼굴에 화색이 돌고 눈이 떠지고 요컨대 다시 살게 되었을 때 저는 거의 무서웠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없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으신다. 요한은 마귀를 쫓아냈기 때문에 사람들을 대단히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말을 하는 것은 제 소임이었습니다. 하고 토마가 말한다. 선생님의 사촌 유다도 그렇게 했습니다. 하고 마테오가 말한다. 안드레아도 그와 같이 했습니다. 하고 알패오의 야고보가 말한다. 열성당원 시몬은 문둥병자 한 사람을 고쳤습니다. 오, 시몬은 무서워하지 않고 그 문둥병자를 만졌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걱정 마라. 하느님의 뜻으로 아무런 육체적인 병도 우리에게 덤벼들지 못할 걸세 하고요. 이렇게 바르톨로메오가 말한다. 시몬아, 네가 말을 잘했다. 그러면 너희들은? 하고 예수께서 제베대오의 야고보와 가리옷 사람에게 물으신다. 그들은 조금 떨어져 있는데 야고보는 요한의 제자들과 말을 하는 중이고 가리옷의 유다는 혼자서 얼굴을 찌푸리고 있다. 아이고, 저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야고보가 말한다. 그렇지만 유다는 굉장한 기적을 세 개나 행했습니다. 소경과 중풍병자와 마귀 들린 사람 이렇게요. 제게는 그 사람이 간질병자로 보였지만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더군요.
그런데 자네는 하느님께서 그렇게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그런 심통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나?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나도 겸손할 줄 안단 말이야. 하고 가리옷 사람이 대답한다. 그런 다음 저희는 어떤 바리사이파 사람에게 접대를 받았습니다. 저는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더 솜씨 있게 행동할 줄을 알아서 그 사람을 정말 길들였습니다. 첫째 날은 그 사람이 경계를 했지만 나중에는 그렇지 유다? 유다는 말없이 동의한다. 썩 잘했다. 이제 점점 더 잘하여라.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함께 있기로 한다. 그동안 시몬아, 배들을 준비하여라. 야고보 너도.
선생님, 모든 사람을 위해서입니까? 우리 모두가 타지는 못할 텐데요.
다른 배 한 척을 얻을 수 없느냐?
제 처남에게 부탁하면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겠습니다.
가거라. 그리고 그렇게 한 다음에는 곧 돌아오고 긴 설명은 하지 말아라. 어부 네 사람이 떠난다. 다른 사람들은 겉옷과 배낭들을 가지러 내려간다. 마나엔은 예수와 함께 남아있고 어린아이는 계속 자고 있다. 선생님, 멀리 가십니까? 아직 모르겠소. 저 사람들은 피로했고 몹시 슬퍼하고 있소. 나도 그렇소. 나는 우리가 외따로 떨어져서 조용히 있게 다리케아의 시골로 갈 생각이요. 선생님, 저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께서 허락하시면 호수를 따라서 가겠습니다. 오래 머무르시겠습니까? 아마 일주일 내내 있을 겁니다. 그 이상은 아니고요. 그러면 저는 가겠습니다. 선생님, 이 첫 번째 작별의 강복을 주십시오. 그리고 제 마음에서 무거운 짐을 내려주십시오. 마나엔, 무슨 짐 말이오? 요한을 버리고 온 것에 대해서 가책을 느낍니다. 제가 있었더라면 혹시... 아니요. 그것이 그의 때였소. 그리고 요한은 당신이 내게로 오는 것을 보고 틀림없이 기뻐했소. 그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마시오. 오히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거운 짐, 즉 사람으로 있는 취미에서 빨리 그리고 완전히 해방되도록 힘쓰시오. 마나엔 영이 되시오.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당신은 그렇게 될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마나엔 잘 가오. 내 평화가 당신과 함께 있기를. 머지않아 유다에서 다시 만납시다. 마나엔은 무릎을 꿇고 예수께서는 그에게 강복하신다. 그리고 그를 일으키시고 포옹하신다. 다른 사람들이 돌아와서 사도들과 요한의 제자들 모두가 서로 인사를 나눈다. 맨 마지막으로 어부들이 온다. 선생님, 다 마련됐습니다. 이제 떠날 수 있습니다. 좋다. 내일 황혼까지 여기 남아있을 마나엔에게 인사하여라. 식량을 모아가지고 물도 가지고 떠나자. 소리를 많이 내지 말아라. 베드로가 마륵지암을 깨우려고 몸을 구부린다. 아니다. 가만 놔두어라. 울지 모르니까 내가 안겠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아이를 살짝 들어 올리시니 아이는 조금 낑낑거린다. 그러나 본능적으로 예수의 품에서 편안해진다. 그들은 등잔불을 끄고 밖으로 나온다. 문을 닫고 내려온다. 정원 어귀에서 그들은 다시 마나엔에게 인사하고 한 줄로 서서 달빛을 환히 받고 있는 길을 따라 호수로 간다. 중천에 떠있는 달빛 아래 펼쳐진 어마어마하게 큰 은거울이다. 고요한 거울 위에 붉은 반점 세 개, 벌써 물에 잠겨있는 이물에 걸려있는 세 개의 현등이 이렇게 보인다. 그들은 나뉘어서 배에 오르는데 어부들이 맨 마지막으로 올라온다. 베드로와 사환 한 명은 예수님 계신 배에 오르고 요한과 안드레아는 둘째 배에, 야고보와 사환 한 명은 셋째 배에 오른다. 선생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베드로가 묻는다. 다리케아로 간다. 게라센 사람들의 기적이 있은 다음 우리가 배에서 내렸던 곳이다. 지금은 늪도 없을 것이고 거기 가면 방해도 받지 않을 것이다. 베드로는 깊은 곳으로 나가고 뒤에 있는 배에 탄 다른 사람들도 앞서가는 배를 따라간다. 먼 곳으로 나와서 그 은빛 먼지로 모든 것을 하나로 만드는 달빛 아래 가파르나움이 사라지자 베드로는 키의 손잡이에 대고 말하는 것처럼 말한다. 난 이게 참 좋다. 이봐, 내일 그자들이 우리를 찾겠지만 네 덕택으로 우리를 찾아내지 못할 거란 말이다. 시몬, 자네 누구에게 말하는 건가? 하고 바르톨로메오가 묻는다. 배한테 말하는 거지. 어부들에게는 배가 아내 같다는 걸 자넨 모르나? 내가 이 배와 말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볼필이야 하고 말한 것보다 더 많이 했어. 선생님, 아이가 옷을 넉넉히 입었습니까? 호수에는 밤에 이슬이 있거든요. 그래, 이봐라, 시몬아, 이리 오너라. 너에게 할 말이 있다. 베드로는 키의 손잡이를 사환에게 넘겨주고 예수께로 간다. 내가 다리케아라고 말했다마는 그곳에는 마나엔에게 다시 인사를 하러 안식일 후에 가면 된다.
그 근처 어디에 우리가 조용히 있을 만한 곳을 찾아낼 수 없겠느냐? 아이고 선생님, 조용히 있다니 우리만 말이니까 배하고 말이에요. 배로 말하면 다리케아나 맞은편 호안의 항구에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에 대한 말이라면 요르단강 건너로 깊숙이 들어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거기서는 짐승들이나 만나실 것입니다. 또 어쩌면 통발을 지키고 있는 어부 한 사람쯤 만날지도 모르고요. 배는 다리케아에 놔둘 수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 새벽이면 닿을 텐데 얕은 곳으로 해서 건너가서 빨리 가버리도록 하지요 뭐. 좋다. 그렇게 하자. 선생님도 세상이 싫어지시는 거지요. 물고기와 모기가 더 좋으시지요. 예? 선생님 생각이 옳습니다. 나는 세상에 대해서 혐오를 느끼지 않는다. 혐오를 가져서는 안 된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이 소란을 피우는 것을 피하고 싶고 또 안식일에 이 시간들이 흐르는 동안 너희들과 같이 있어서 위로를 받고 싶다. 선생님. 베드로는 예수의 이마에 입맞춤하고 눈에서 정말 흘러서 수염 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굵은 눈물을 닦으면서 물러간다. 그는 키의 손잡이로 다시 돌아가서 과단성 있게 선수를 남쪽으로 돌린다. 그동안 달빛은 한 야산 너머로 내려가는 지구의 서쪽으로 줄어지면서 내려가 그 널따란 얼굴이 사람들의 눈에서 보이지 않게 된다. 그러나 그 빛으로 하늘은 아직 흰 빛깔이 되어 있고 호수의 동쪽 호반에는 어렴풋한 은빛 미광이 아직 남아있다. 나머지는 짙은 양란빛인데 그것은 선수에 걸린 현등의 불빛으로 겨우 알아볼 수 있다.